특히나 메이저 alt가 아닌 알트코인의 경우는 시장에 상관없이 폭발적인 성장력을 가지게 되는데, 내년 mainnet 구축 등 준비되어 있는 호재들이 폭발할 경우 엔버코인의 가치 상승 또한 비트코인의 가격 움직임과 매크로 경제 상황과 상관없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앞에서 일주일에 만 개, 백 주 뒤면 백만 개를 목표로 잡고 있다고는 했지만 그 사이에 엔버코인의 가치 변화에 따라 계획을 수정해야겠죠. 이천이십사 년 중반 정도의 crypto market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변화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 시기 오에서 십 퍼센트의 비율로 보유해둔 엔버월드의 비중이 상당한 도움을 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시작 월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제 최근 참 crypto 시장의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으며 마치 폭풍전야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상승을 지속해 주었으면 좋겠는데 마음처럼 되지 않는 것이 투자와 인생이라고 하죠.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텐 코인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만 구천삼백 달러를 나타내고 있으며 이 위의 이더리움은 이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사십육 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육 위의 엑스알피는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사오 달러, 팔 위의 에이다는 영 점 칠팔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삼오 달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살펴보게 되면 사십 점 일 퍼센트, 십칠 점 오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숏 포지션이 오십일 퍼센트로 더욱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육십구 퍼센트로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엑스알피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오십오 퍼센트로 우위를 점하고 있네요. 네, 이제는 좀 상승을 해 주었으면 좋겠는데 지금의 소폭 상승분이 지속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아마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들고 있는 코인의 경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이 세 개를 제외하고 다른 어떤 코인도 포트폴리오에 넣어놓지 않았었습니다. 이 크립토닷컴 카드를 발급할 때 필요한 씨알오 토큰을 제외하고는 이 세 개를 가지고 계속해서 투자를 진행 중에 있었는데요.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투자를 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점이 메이저 코인이 아닌 다소 시가총액 기준 뒤쪽에 있는 코인을 발굴하여 미리 준비하지 못했던 점이 참 아쉬웠었습니다. 이 포트폴리오 기준으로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담아두어야 했지만 그러한 코인을 찾지 못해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이 주 전부터 말씀드린 하나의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엔버월드인데요. 이 엔버월드의 경우는 현재 엠이엑스씨 거래소를 통해 dollar cost average 방법을 통하여 매일 매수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dollar cost average라는 것은 이제 장기 투자, 가치 투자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인데 매일 또는 매주, 매달 본인의 기준을 통하여 일정 금액 시세에 상관없이 매수를 하는 것이죠. 일단 매수 내역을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이제 지난주부터 매일 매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명확하게 기준을 잡은 것이 현재는 하루에 삼십오 달러씩, 현재 하나로 치면은 이 삼십오 달러가 약 오만 원 정도 될 텐데요. 매일 삼십오 달러씩 매수를 하면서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날에는 이보다 두 배 많은 이제 칠십 달러, 급등하는 날에는 이십 달러를 매수하는 것으로 기준점을 잡았습니다. 저의 엔버코인 목표 개수는 이제 백만 개이고 급등과 급락을 한 다음 날에는 다시 이제 삼십오 달러를 매수하는 것으로 계획을 잡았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무슨 오만 원, 칠만 원 매수해놓고 이야기하냐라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dollar cost average의 투자 방법의 경우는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닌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며, 이에 대한 원칙을 특별한 상황이 아닌 한 계속해서 지켜나가야 하죠. 이런 방식으로 현재 엔버월드 코인의 시세 기준으로 보았을 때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일주일에 약 만 개 정도의 코인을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십 주가 지나면은 십만 개, 이제 백 주가 지나면 백만 개가 되는 것이죠. 이제 백 주라고 한다면 이제 칠백 일, 약 이천이십사 년 중반쯤이 될 것 같은데, 현재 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경우는 매집을 중단하였고 엑스알피와 엔버코인에 대해서만 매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 또한 이렇게 진행하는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매크로 경제 상황들을 보았을 때 지금 참 쉽지가 않은 상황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지속이 되고 있으며 도저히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죠. 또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즉 인플레이션 또한 잡힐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전 공개된 에프오엠씨 회의록과 연준의 베이지북을 통해 빠르면 내년 초 금리 인상의 기조가 다소 완화의 기조로 바뀔 가능성 또한 있다고는 하지만 역사를 통해 봤듯이 무조건적으로 연준의 말을 믿는 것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죠.
이제 작년 연준에서는 지속적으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우리를 믿어줘라 라고 말을 했지만 물가는 이로부터 일 년여가 지난 현재까지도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예, 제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매수를 들어가는 것에, 다시 들어가는 것에 이제 명확한 기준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난다거나, 두 번째로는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등 미국의 명확한 규제기관의 정립, 세 번째로는 비트코인의 가격 기준 이만 오천 달러가 넘는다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매집에 다시 들어가기 시작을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락하는, 하락할 것으로 생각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물량은 현금화를 시켰느냐? 또 그건 아닙니다. 항상 제 예측이 틀릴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자체적인 리스크를 관리해야죠. 현재는 일정 부분 유에스디티를 들고 있으며 엑스알피와 엠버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왜 비트와 이더는 매집하지 않고 엑스알피와 엠버코인은 매집한다고 하는 것일까요? 이 두 코인의 경우는 crypto 마켓의 전체적인 움직임과는 다른 독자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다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현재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는 진행 중인 리플사와 미 에스이씨 간의 미등록 증권 소송이 마무리될 경우 crypto 마켓의 전체를 상승시킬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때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명확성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전반적인 상승이 있겠지만 그 이후 XRP 나홀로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며, 이 엠버월드의 경우는 현재 솔라나와의 엠오유를 통해 프로젝트의 발전뿐만 아니라 네트워크가 없는 환경에서도 cbdc 결제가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했고, 이제 이번 연도 안에는 청담, 청담동의 갤러리 오픈과 더불어 내년 mainnet의 발표까지 남은 상황입니다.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어느 부분에서든지 이 신뢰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신뢰라는 부분은 투자에서 또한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이제 엠버월드의 경우는 기존의 로드맵 진행 상황들을 보았을 때 현재까지 크게 문제없이 잘 진행이 되어 왔으며, 앞으로도 투자자들에게 밝힌 스텝 하나하나를 잘 진행해 나갈 믿음이라, 믿음이 나갈 것이라는 믿음이 있고, 특히나 이제 메이저 alt가 아닌 알트코인들의 경우는 시장에 상관없이 폭발적인 성장력을 가지게 되는데, 내년 mainnet 구축 등 준비되어 있는 호재들이 폭발할 경우 엠버코인 가치 상승 또한 비트코인의 가격 움직임과 매크로 경제 상황과 상관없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일주일에 만 개, 뭐 백 주 뒤면 백만 개를 목표로 잡고 있다고는 했지만 그 사이 엠버코인의 가치 변화에 따라서 계획을 수정해야겠죠.
이천이십사 년 중반 정도의 crypto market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변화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 시기 오에서 십 퍼센트의 비율로 보유해둔 엔버월드 비중이 상당한 도움을 줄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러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코인을 발견해 냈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며 앞으로의 자산의 성장에 큰 원동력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과연 XRP 그리고 제이의 XRP라고 불리우는 엔버코인이 어떠한 모습을 앞으로 보여주게 될지 충분히 기대해보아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